서야, 나랑 결혼해 줄래? 울었어? 어? 울었어?
거닐다. 케이티 엄마루. 희한한 세상이다, 야. 사진 보니까 웃겨서. 생각만 가지고도 뭘 할 수 있어. 생각만 했던 거 갤럭시로 만들 수 있어. 엄마 아빠 결혼식 부케 받아봐야지. 어릴 때 나랑 셀카 한번 찍어볼까?
팔십 년대 데이트 영상 한번 만들어봐야지. 우리 강아지 졸업사진 찍어줘야지.
단어의 힘부터 키우고 말해.
그 순수함의 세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관람을 위하여 상영관의 위치 및 출구, 그리고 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고객님께서 계신 상영관은 일 관입니다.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이니 비상시에는 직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대피해 주십시오.
까만 밤 빛이 없는 하루에 혼자 서 있는 듯 어떤 말도 반갑지 않은 날에 그래 넌 항상 거기 있지. 그게 난 너무 편했나 봐. 좋았나 봐. 자꾸 두려울 만큼 멀리 걷고 있는 사람들 속 너만 참 빛나 보여. 그저 힘들던 하루가 날 아껴주는 네가 있어서 감사해. 가끔씩 난 뒤돌아보면 철없이 온 세상에 우리 둘밖에 없었던 지난 날 그때 또 그립겠지만 처음 같은 설레임보다 서로를 따뜻하게 바라봐주는 지금 이대로의 모습이 소중해. 이렇게 오랫동안 우리가 함께 웃게 될 줄 몰랐어 난. 아마 너도 그렇지. 때론 알 수 없는 불안함에 아픈 날도 있었어. 버거운 다툼 속에서 어느새 훌쩍 커버린 마음 알잖아. 가끔씩 난 뒤돌아보면 철없이 온 세상에 우리 둘밖에 없었던 지난 날 그때 또 그립겠지만 처음 같은 설레임보다 서로를 따뜻하게 바라봐주는 그런 사이가 행복일 테니까. 사랑하니까 같은 꿈을 꾸게 돼 너라서 선명하지 않은 먼 길도 함께 할게.
잘 봤어? 서야, 나랑 결혼해 줄래?
울었어? 어? 울었어? 기념 사진 찍을까?
혹시 아셨어요? 중간에?
중간에요?
네. <laughs> 엄청 걱정하시더라고요. 뭔가 들, 들통 난 것 같다고.
아무, 아무도 없어가지고.
아, 아무도 없어서. 아니, 몰라, 영화 볼 땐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몰라, 광고, 그때는 몰랐는데,
광고 볼 때는 안 느껴지셨어요?
근데,
오늘 옷을,
응,
아, 멋있게.
<laughs> 아니, 옷을 뭔가 멋있게 입고, 평소에도 멋있게 입긴 하는데, 그래서, 어, 하다가, 거, 근데 거기서 의심 안 하고, 여기 영화 들어온, 영화관에서 할 줄은 몰랐어요. 뭔가 할 것 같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영화관인지 몰랐어요.
아, 오늘일 줄은 몰라.
어, 그쵸. 오늘일지 모르고, 다음 주쯤 생각해서
다음 주쯤.
응,
하거나, 아니면 영화 끝나고, 로 생각했는데, 아, 근데 갑자기 화장실 갔는데, 일-
아,
응.
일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일로 가가지고, 그리고 네 시까지, 아, 다섯 시에 상영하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그,
그래서 왜 안 오지? 그리고 거기서 안 오고, 어, 안 오, 올 것 같은데, 영화 아바타 영화 엄청 좋아하는데 왜 안 오지? 하다가 갑자기 딱 나왔어요. 거기서 이제 좀, 어, 한, 뭐지? 설마? 이랬어요, 그때.
뜨겁게 사랑했던 계절을 지나 처음과는 조금은 달라진 우리 모습을 걱정하진 말아요. 아침에 떠오르는 햇살을 보며 사랑을 약속했던 우리의 마음은 영원한 거라. 저물어가는 노을도 그리고 찾아올 밤하늘도 우리 함께한 시간만큼 아름다울 거예요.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처음의 설렘보다 익숙함을 소중해 할 수 있는 것, 때론 맘 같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바라보며 솔직해지고 이해할 수 있는 것, 그게 사랑일 거야. 내가 아는 사랑인 거야. 오.
바다가 지겨워지고 숲이 푸르르지 않다고 그 아름다움을 잊는다면 사랑이 아닐 거예요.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처음의 설렘보다 익숙함을 소중해 할 수 있는 것. 때론 맘 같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바라보며 솔직해지고 이해할 수 있는 것. 오, 내가 보고 느끼고 듣는 모든 것은 그대가 물들어 있어서 없이는 나 살 수 없어서 너가 노래가 된다면 나만 알고 싶고 그 어떤 가사보다 아껴 부르며 간직하고 싶은 것, 그게 사랑일 거야. 내가 하는 사랑인 거야. 그래, 그게 바로 사랑일 거야.